One in a mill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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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in a million.
자, 오늘 제가 낚시를 시작하기 전에 떡밥 블렌딩을 할 건데, 여기가 지금 하우스 낚시터예요. 제가 들은 정보는 인붕어가 주종이라 그러더라고. 그러면 잘 알지 못하지만 또 일마들은 어분에 한장하거든. 집어제는 어분 위주로 낚시를 하고, 먹이는 제가 늘 쓰는 거 글루텐, 그렇게 한번 떡밥을 두 가지 해가지고 세트 낚시로 그렇게 블렌딩 해볼게요. 자, 먼저 어분주 오늘 중앙어수라 떡밥으로 제가 할 건데, 어분 이 두 종류로 집어제는 어분톡하고 옥수수 어분, 어분톡. 쉽게 말해 소립인데 이거는 한 넣어가지고 한 10분 정도 불려가지고 옥수수 어분을 첨가해서 확산성 집어제로 사용할 거고, 제가 늘 사용하는 거 알파 50 글루텐인데, 알파 50 이게 잔분이 가장 많이 남더라고. 저 중앙어수라에 지금 자진모리 글루텐이나 5G 글루텐 그리고 알파 50 이렇게 세 종류가 나오는데, 근데 이 잔분은 알파 50 가장 많이 남아가지고 제가 늘 쓰는 글루텐입니다. 제 포테이토 소립이라 그러죠. 순수 100% 소립 포테이토. 이렇게 먹이용은 알파 50과 1척을 혼용한 먹이용 떡밥으로 블렌딩 하겠습니다. 일단 집어용 떡밥 어분부터 해볼게요. 어분톡 100cc, 그리고 물은 150cc만 넣을게요. 자, 100cc에 150cc 이렇게 해서 그냥 물에 팍 한 10분 정도 팍 불러 놓을게요. 이게 이제 바닥에 내려가서 그냥 확 퍼져버리게 해가지고 한 10분 동안 숙성을 해가지고 물을 잘 머금을 수 있게 불려 놓을게요. 자, 불리는 동안 먹이용 떡밥을 해보겠습니다. 자, 먹이용 떡밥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글루텐으로 한다 그랬는데, 섬유질이 강한 잔분이 많이 남는 알파 50, 50cc 넣고요. 1대1 떡밥 비율은 1대1로 하겠습니다. 어차피 먹이용은 많이 블렌딩 할 필요가 없어요. 조그맣게 콩알로 달 거기 때문에. 그리고 포테이토 소립 1척 50cc, 알파 50, 50cc, 1척 50cc, 1대1로. 표준 떡밥 배합법에는 1대1.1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조금 물을 더 주겠습니다. 150cc로 1대1.5로 그렇게 블렌딩 해볼게요. 물만 먹입니다. 이게 치대면 절대 안 됩니다. 이게 섬유질이 많이 남고 많이 남기기 위해서 떡밥은 치대지 않고 물만 먹여가지고 이렇게 한쪽으로 싹 모읍니다. 이 한쪽으로 모아가지고 이렇게 숙성 5분에서 10분 정도 물을 머금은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사용하면 됩니다. 이게 절대 치대지 마세요. 섬유 조직을 많이 남기고 잔분을 많이 남기기 위해서는 절대 치대면 안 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치대지 마시고 이대로 물만 먹여주세요.
마지막으로 옥수수 어분.
아까 녹여놓은 어분에 코팅을 하신다는 얘기죠?
예. 그렇죠. 이렇게 10분 이상 녹여가지고 숙성을 시켜가지고 여기 위에다가 또 옥수수 어분이라고 향붕어터 전용 어분인데, 제가 왜 이거를 후처럼 뒤에 코팅을 하냐면 이 입자가 굵어요. 확산성이 좋아요. 잘 풀리고 하기 때문에 바닥까지만 잘 배송만 되면 어필을 향붕어나 잉붕어한테 어필을 잘 할 수 있다는 거죠. 그 중간에 터져버리면 조지는 거고. 옥수수 어분을 200cc. 아까 어분 통에서 만든 거에서 옥수수 어분을 200cc 넣어가지고 이렇게 골고루 잘 섞어서 이것도 다시 또 한 3분에서 5분 정도 더 물을 머금을 수 있게 풀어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레시피는 중앙어수라 옥수수 어분과 어분톡을 이용해서 하우스 낚시의 주요한 레시피를 한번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옥수수 어분을 2개, 그리고 어분톡, 요거는 이제 소립 어분이거든요. 자가 작은 어분인데 물은 많이 먹습니다. 어분톡 하나 잘 섞어서 물은 2개 하고서 반을 더 넣습니다. 물이 스며들 수 있게 저어주고 요대로 숙성시킵니다. 향붕어들이 좋아할 만한 조건을 다 갖춘 떡밥이기 때문에 특별히 더 이상의 브랜딩은 필요 없고, 요 정도로 수분의 함량을 잘 조절하고 20분 정도 숙성을 시키는데 빠르게는 10분 정도는 숙성이 됩니다.
여기 길이가 한 60m 되겠나봐요.
네, 60m 정도.
뭐 여기는 좌석 간격도 좀 널찍널찍하게 해주시는 것 같고,
1.8m? 2m는 조금 안 되는.
수심은 얼마나 되나요?
수심은 2m가량 나오는 데도 있고 1.8m?
바닥 상황도 좋고,
네, 바닥은 아주 깨끗합니다.
손맛으로서 아주 좋겠네요, 여기.
손맛으로는 최상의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이제 낚시하는 중간에 어떤 떡밥이 미리 터진다든지 그 붕어들이 부상하는 것만 잘 제어를 하시면 손맛 보는 데는 아주 좋습니다.
지금 알았더만.
고기 한번 보여드릴까요? 향붕어. 야. 방송 출연해야 돼. 가만있어 봐. 빵 좋고. 향붕어입니다.
향붕어터에서의 뭐 찌맞춤 아니면 지금 내가 낚시를 하고 있는 형태 뭐 이런 것 좀 설명해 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11목지를 사용하고 있는데 4목을 기준목으로 땄고요. 5목을 올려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바닥에 줄을 눕혀서 붕어들이 흡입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고 또 찌와 또 뽕돌과의 어떤 긴장감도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수심 측정은 두 바늘이 다 단 상태라는 얘기죠. 그랬을 때에 4목 찌맞춤이 돼 있고 5목 정도 올려서 슬로프가 5목이라는 얘기네요.
또
또 향붕어터에서의 지금 낚시하고 있으신 상황 이런 거 좀 설명해 주세요.
지금 <laughs> 와보니까 떠다니는 향붕어도 많고 활성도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뭐 바닥 수심 측정을 두 번을 해서 7목을 딸라 했는데 좀 잘못 따서 7목 반을 땄어요. 1목을 내놓으려다가 3목까지 내놓은 이유는 세트 낚시를 하기 때문에 이 바늘에 어분이 조금 빨리 풀어지게, 바닥에 두 바늘이 다 있지만 3목으로 거 마이너스 찌맞춤 하는 건 빨리 빨리 풀어지고 밑에 있는 글루텐이 남아서 잔분을 가지고 섬유질 성분으로 향붕어, 잉붕어를 먹이려고 그렇게 지금 채비를 해가지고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